여기는 오레곤에 있는 캐논 비치입니다. 아, 캐논 비치 아침이 지금 밝아오고 있고요. 아, 동네가 아주 깨끗하고, 어, 아주 조용하고, 뒤에는 산맥이고 앞에는 바다고, 지금 바다로 들어갑니다. 앞에 고래가 한 마리가 누가 잡아다가 또 눕혀놨네. 아주 오래전부터 아메리카 원주민 틸라무쿠족이 살고 있었다는 아, 조그마한 어촌마을 캐논 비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미국 서북부 오레곤 해안 coast죠. 아, 뒤쪽으로 웅장한 숲으로 우거져 있는 그 틸라무쿠 아, 주립 산맥, 아름다운 산 기슭 아래에 아, 캐논 비치가 있습니다. 아, 이곳에서는 아, 천칠백 명 정도의 작은 인구가 아, 모여서 살고 있는데, 그 이 환경에 맞게 에, 아주 그 고급스러운 별장들과 아, 맛있는 그 관광객들을 위해서 맛있는 그 식당들을 운영하면서 어, 많은 그 세계의 여행객들을 어, 반기고 있습니다. 이곳 비치에 어, 랜드마크인 어, Haystack Rock이 있습니다. 그 큰 바위인데 어, 이백삼십오 피트의 그 거대한 그 긴 모래 비치 위에 그 이렇게 멀-, 멀리서 보기에는 그 종이, 거대한 그 종이 엎어져 있는 모양 같이 보입니다. 제 생각에는. 어, 이 종은, 어, 세계, 이 종과 그 이 비치는 세계에서 그 백 대 아름다운 명소 중 한 군데로 뽑힐 정도로 유명한 곳입니다. 아, 그래서 이곳은 매년 유월이면 아, 비치에서 모래성 쌓기 대회 등 각종 그 여름 축제가 행해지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. 오레곤주 백일 하이웨이죠. 어, 이 하이웨이를 달릴 기회가 있으십니까? 아, 울퉁불퉁한 해안에 숨겨진, 아, 숨 막힐 정도로, 아, 아름다운 풍경이 거대한 그 자연 박물관을 연상케 할 정도입니다. 드넓게 펼쳐지는 캐논 비치, 모래사장을 맨발로 걸으면서, 아, 산책을 하면 그 밤늦게 오후에 그 석양이 지는 태평양에서 반사돼서 그 비치는 노을, 저녁 노을을 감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.
몇 번 들으면,
오래간만에, 오래간만에 Cannon Beach 왔지, 여보? 지금 한 이 년 만에 왔나?
음, 아, 저 종같이 이렇게 엎어져 있는 저 석이 아주 예쁜 것 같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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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때 우리가 처음에 Cannon Beach 왔을 때 참, 어, 멋있었어, 진짜.
음, 그동안 홍합이 많이 컸나 궁금해.
어, 그래, 거의 콩항이, 홍합이 대박 컸어, 진짜.
어,
야, 근데 물이 쫙 빠져가지고 왔네. 그 타이밍이 딱 맞았네, 아주.
글쎄 말이야. 이게 어떻게 이렇게 맞힐 수가 있어?
어. 자, 이게 우리, 우리 운이 좋은 사람들이 그냥. 아침 그 물안개가, 아, 참 하얗게 피어오르고 있는, 아, Oregon Coast의 그, 아, Cannon Beach의 지금 모습입니다. 이 Pacific Coast, 어, 하이웨이, 아, 이 하이웨이를 달려보지 않고는 아, 하이웨이에 대해서 말하지 말라는, 아, 말이 있습니다. 그 정도로 아, 이 Pacific Coast Highway가 세계적으로 아름답기로 유명한 곳인데, 아, 하지만 이 Pacific Coast Highway가 그, 아, 샌디에고부터 그 워싱턴주에 있는, 아, 그, 어, Olympic National Park까지 일 번과 일오일이, 어, 이렇게 중복되면서 올라가는 그런, 어, 하이웨이예요. 어, 근데 그 중에서 제 개인적으로는, 어, 캘리포니아 쪽도, 어, 참 이 해안도로가 아름답기로 유명하지만, 어, 꼽으라 그러면, 어, 저는 오레곤 쪽에 있는 이, 어, Coast Highway, 어, 오레곤의 Pacific Coast Highway가, 아, 참 구간이 길어요. 그게. 예. 그러니까 오레곤 그 캘리포니아를 넘자마자부터 Oregon Coast를 따라서 워싱턴까지 그 아스토리아까지 이어지는 그 coast가 아주 그, 어, 굉장히 아름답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행을, 어, 이 저 하시다가, 아, 이쪽에, 에, 오레곤 쪽에 오시면은 한번 그, 어, 이 Cannon Beach에 들으셔가지고 물이 그냥 빠져야 돼요. 어, 어, 그때가 아주 그, 그 좋은 풍경이 나타납니다. 아, 이게 앞에는 그 새들이, 어, 갈매기라 그러나요? 이게 많이 떠 있네요. 둥둥 떠 있고, 어, 비치가 단단해요. 그리고 깨끗하고 아주 물이 이 태평양 이, 어, 이 바닷가의 물이 아주 그렇게 차갑지가 않네요.
이 Cannon Beach의 유명한 게 이 바닷가에 있는 이 바위섬이죠. 어, 이 바위섬이 지금 보이는 곳은 어, 그 무슨 종을, 아, 큰 종을 하나 이렇게 딱 엎어놓은 것 같이, 예, 그런 모습을 어, 하고 있네요. 굉장히 거대한 섬입니다. 저기 바위섬이. 그래서 그 바위섬 옆으로는 조그만 섬들도 있는데 그 근처에 아주 그, 그 물이 빠지면은 또 홍합이라든가 이런 그 바위에 붙어 있는 그런 해산물들이 많아요. 근데 그 홍합이 큰 거는 그 이 손바닥만 해요. 근데 뭐 채취를 못하게 돼 있죠. 근데 그 정도로 아주 어, 이 Cannon Beach 뒤쪽으로 펼쳐지는 그, 어, 리조트 area입니다. 여기 올 때는 그 리조트를 밀, 밀, 저, 물론 예약을 하시고, 어, 그리고 오시면 되는데, 아, 그래서 뭐 보통, 아, 일주일씩 그렇게 묵으면서, 어, 아주 그 자연을 즐기고, 어, 재밌게 놀다 가는 그런 휴양지입니다. 이 Cannon Beach의 아, 이 파도 소리와 곁들여 가지고, 아, 한번 이 저 아름다움을, 어, 감상해 보십시오. 시원한 파란 바닷가의 그 맑은 빛깔 펼쳐지는, 아, 바위섬과 주변의, 아, 리조트의 그런, 어? 한사라, 한가하고, 아, 조용한 그런 슬로우 타운입니다.